자, 이번에는 래빗스토리 실로 음, 자, 오픈 베스트를 떠보려고 하는데요. 자, 사용 바늘이 어, 칠에서 십 밀리미터예요. 제가 팔 밀리미터로 떠봤더니 음, 컨티넨탈로 뜨니까 굉장히 느슨하게 떠지기도 했고 실 자체도 굉장히 부드러워서 미끌미끌해서 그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칠 밀리미터 바늘로, 음, 칠 밀리미터 대, 어, 줄바늘로 떴습니다. 조금 촘촘하게 뜨느라고 바늘 사이즈를 줄였어요. 근데 만약에 아메리칸 스타일이나 플리킹으로 뜨시는 분들은 칠 밀리미터로 뜨면 굉장히, 음, 빡빡해질 수 있어요. 그래서, 음, 아마 아메리칸 스타일로 뜨신 분들은 팔 밀리미터 정도, 어, 손땀이 이제 촘촘하신 분들은 팔 밀리미터 이상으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, 같습니다. 자, 처음에 코를 잡아줄 텐데요. 자, 이제 이 실의 심지를 이렇게 손으로 짚으면서 떠야 돼요. 이게 실이 잘 안 보여가지고. 자, 가터뜨기로 안, 앞면과 뒷면을 뒤집어 가면서 평면으로 쭉 이제 bottom-up 스타일로 떠서 올라갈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제일 몸통의 제일 밑단 코를 잡을 텐데요. 저는 백십사 코를 잡을 거예요. 내가 떠야 하는 길이에, 음, 두 배의 반 정도의 실을 남겨서 백십사 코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미리 좀 몸통 부분을 떠놨는데 그래서 방법을, 어, 시작하는 부분만 조금 알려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실을 짧은 실을 위로 잡고 긴 실을 내 쪽으로 잡고 이렇게 실을 쥐어준 다음에 자, 밑에서 위에서 밑으로 눌러서 엄지실을 가지고 옵니다. 그리고 여기 삼각형이 생기면 자, 여기 검지에 있는 실을 끌어와서 이 안으로 집어넣을 거예요. 이렇게 첫 코가 만들어졌고요. 지금부터는 엄지 한번, 검지 한번 실을 걸어와서 한 코, 두 코, 엄지 한번, 검지 한번 가지고 와서 한 코, 두 코, 세 코가 됐어요. 자, 이 방법으로 백십사 코를 만들어서 가지고 오도록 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열. 자, 저는 코스가 이렇게 좀 다르더라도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, 백십사 코라고 치고요. 자, 이렇게 끝까지 자, 해서 가지고 왔다면은 자, 돌려줍니다. 돌려주고 그 다음 모든 코를 다 떠주는데 앞면과 뒷면을 뒤집어 가면서 뜨고 가터뜨기로 떠줍니다. 뭐 여기 끝부분을 매끈하게 처리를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긴 한데 이거는 음, 전혀 안 보여요. 그래서 그냥 겉뜨기로 떠주시면 됩니다. 거르지 않고. 자, 이렇게 겉뜨기, 겉뜨기, 모든 코를 겉뜨기로 떠줍니다. 자, 일단 모든 코를 겉뜨기로 떴어요. 자, 이 단도 똑같죠? 사실 뭐 단수를 딱딱 세는 것보다 뭐 한두 코 차이 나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. 안 보이기 때문에. 자, 뒤집어서 이 단, 이 단도 겉뜨기로 모든 코를 떠줍니다. 자, 이렇게 모든 코를 겉뜨기로 떠주는데 백십사 코를 이렇게 모든 코를 겉뜨기로 떠주고요. 그리고 이제 몸통의 길이가 음, 롱 베스트를 뜨실 때는 힙까지 덮는 길이는 약 사십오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. 그 나의 암홀 끝부분부터 힙까지 덮는 길이가 사십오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그리고 암홀 부분부터 그냥 허리까지만 덮는 길이가 이십팔에서 삼십삼 센티미터 정도. 그 사이로 이렇게, 어, 대어보면서 조절을 하시면 돼요. 이렇게 쭉 일자로 떠서 가지고 옵니다. 저는 힙까지 덮는 길이인데 사십팔 센티미터 정도 떴어요. 대략 팔십 단 이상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보통 이렇게 보이지 않는 실은 그냥 단수로 안 세기 때문에 팔십이 단 되나? 자, 이렇게 쭉 일자로 떠서 가지고 옵니다. 떠서 가지고 오세요. 자, 이렇게, 음, 약 여기 길이가 약 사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백십사 코를 모두 이렇게 떠가지고 왔어요. 굉장히 좀 담요 같죠? 커가지고 화면이 잘 안 나오는데 좀 담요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자, 우선 여기까지는 이제 몸통 부분을 완성한 겁니다.